반갑습니다. 체인지마인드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없으신가요? 왜 어떤 커플은 콩깍지가 씌인 듯 열렬히 사랑하다가도 금방 식어버리고 또 어떤 커플은 해가 갈수록 마치 잘 익은 와인처럼 더 깊고 단단해질까? 우리는 흔히 영화나 드라마처럼 드라마틱한 이벤트와 매일 타오르는 설레는 감정이 오래가는 연애의 비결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와는 조금 다릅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랑의 초기 단계에서 경험하는 강렬한 로맨틱 감정, 즉 limerence 단계는 평균적으로 6개월에서 2년 정도 지속된다고 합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호르몬의 영향으로 발생하는 강렬한 도파민 분비는 줄어들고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죠. 이때 많은 커플들이 사랑이 식었다고 오해하며 관계를 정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오래가는 커플들은 이러한 감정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 대신 더 깊고 안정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들은 사랑이 감정으로 시작되지만 진정으로 오래가는 관계는 안정된 습관으로 유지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혹은 의식적으로 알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단단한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화려한 외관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튼튼한 기초와 꾸준한 관리가 집을 오래도록 지탱하는 힘이 되듯이 말이죠. 오늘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연애를 더욱 단단하고 오래 지속시켜줄 남들이 잘 모르는 오래가는 커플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볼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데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왜 설레는 감정이 아니라 안정된 습관이 오래가는 연애의 핵심일까요? 그래서 이 둘의 차이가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앞서 언급했듯이 설렘이라는 감정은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과 같은 신경전달물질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인간의 뇌가 항상 강렬한 자극에만 반응할 수 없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초기 연애의 설렘을 유지한다면 우리의 신체와 정신은 극도의 피로감에 시달릴 것입니다. 대신 오래가는 연애는 동반자적 사랑이라는 형태로 진화합니다. 이는 열정적 사랑에 비해 강렬함은 덜하지만 깊은 애착, 친밀감, 그리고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하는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동반자적 사랑을 굳건히 하는 것이 바로 습관의 힘입니다. 관계 심리학자들은 반복적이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관계의 질을 결정한다고 강조합니다. 마치 근육을 키우기 위해 매일 꾸준히 운동해야 하는 것처럼 관계도 매일의 작은 노력과 습관을 통해 성장하고 강화됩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예측 가능성을 제공하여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깊게 만듭니다.
결국 사랑은 감정이라는 씨앗에서 시작되지만 그 씨앗이 아름다운 나무로 자라나기 위해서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습관이라는 물과 영양분이 필수적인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연애 초기에 불타는 감정만 쫓다가 관계가 쉽게 식어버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설렘이라는 감정의 파도에만 의존하기보다 안정된 습관이라는 튼튼한 닻을 내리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그렇다면 오래가는 커플들은 어떤 작은 습관들을 공유하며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까요? 사례를 통해 살펴보면 그들은 매일 거창하고 큰 이벤트를 기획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아주 사소하지만 꾸준한 행동들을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잘 잤어? 라는 짧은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하루 일과를 마친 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 라고 따뜻하게 건네는 말 한마디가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작은 반복들이 서로에게 안정감을 제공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세계적인 관계 연구가 존 고트만 박사는 행복한 커플들의 관계를 분석하며 정서적 통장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마치 은행 계좌처럼 긍정적인 상호작용인 칭찬, 감사, 격려, 작은 선물 등은 예금으로 쌓이고 부정적인 상호작용인 비난, 무시, 다툼 등은 인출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오래가는 커플들은 이 정서적 통장에 끊임없이 작은 예금을 쌓아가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연결 시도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며 긍정적인 상호작용의 비율을 부정적인 것보다 훨씬 높게 유지합니다. 코트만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는 커플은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부정적인 상호작용보다 최소 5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이처럼 작은 반복적인 행동들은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을 생각하고 있고 당신의 삶에 관심이 있습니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착을 깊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오늘 상대방의 정서적 통장에 작은 예금을 넣어주셨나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도 연애를 평생 가게 만드는 마법 같은 작은 습관을 하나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거창한 이벤트나 비싼 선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짧게나마 안부를 묻는 메시지를 보내거나 상대방의 작은 노력이나 장점을 놓치지 않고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회의 잘 끝났어? 점심 맛있게 먹었어? 와 같은 짧은 안부 메시지는 상대방에게 나를 생각해주고 있구나라는 따뜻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또한 오늘 입은 옷 너무 잘 어울린다. 내 덕분에 일이 훨씬 수월했어와 같은 구체적인 칭찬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여러분에 대한 호감도를 상승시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긍정적인 피드백과 소통이 관계 만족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호혜성 원칙에 따라 우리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행동을 하면 상대방도 그에 상응하는 긍정적인 행동으로 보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관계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이러한 습관들은 상대방에게 나는 언제나 네 편이야 라는 강력한 지지 메시지를 전달하여 관계의 안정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여러분은 오늘 상대방에게 어떤 작은 칭찬이나 안부 인사를 건네셨나요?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야말로 연애를 평생 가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비밀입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효과 중 하나는 바로 안정감입니다. 사랑은 열정으로 시작되지만 결국 그 관계를 지탱하는 것은 서로에게서 느끼는 안정감과 예측 가능성입니다. 심리학의 애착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안정적인 애착 관계를 형성하려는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유아기의 부모와의 관계에서 형성되지만 성인기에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재현됩니다. 오래가는 커플들은 서로에게 안전기지 역할을 해줍니다. 즉, 힘들거나 불안할 때 언제든 돌아가 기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주는 것이죠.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은 이러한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나누는 짧은 대화는 오늘 하루도 당신과 함께 마무리한다는 안정감을 주고 이는 다음날을 살아갈 힘이 됩니다. 반면 관계가 매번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틱한 이벤트나 강렬한 감정의 파도에만 의존한다면 상대방은 끊임없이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언제 관계가 깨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결국 관계를 지치게 만들고 서로에게 피로감을 안겨줍니다. 그래서 오래가는 연애는 예측 가능한 안정감 위에 지어진 집과 같습니다. 튼튼한 기초가 있어야 어떤 폭풍 후에도 흔들리지 않듯이 작은 습관으로 다져진 안정감은 어떤 위기에도 관계를 지켜낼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어떤 안정감을 주고 있나요? 물론 아무리 오래가는 커플이라도 갈등과 싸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느냐입니다. 여기서도 안정된 습관의 힘이 발휘됩니다. 존 고트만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관계를 파괴하는 네 가지 파괴적인 의사소통 방식이 있는데 이는 비난, 경멸, 방어, 그리고 담쌓기 대화 거부입니다. 이러한 파괴적인 의사소통 습관은 관계를 빨리 망가뜨립니다. 반면 오래가는 커플들은 갈등 상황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긍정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갈등이 생겼을 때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 대신 자신의 감정을 나 전달법으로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공감하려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너는 항상 그래 라고 비난하는 대신 나는 내가 그렇게 말할 때 서운한 감정이 들어라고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죠. 이러한 습관들은 갈등 상황에서도 관계의 안전망 역할을 하여 문제가 더 커지는 것을 방지하고 해결책을 찾아 나설 수 있게 돕습니다. 또한 싸운 후에도 서로에게 화해 시도를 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작은 스킨십 혹은 함께 웃을 수 있는 농담 한마디가 관계의 긴장을 풀어주고 다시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안정된 습관은 단순히 평화로운 일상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위기 상황에서도 서로를 지탱해주는 강력한 버팀목이 됩니다. 그렇다면 오래가는 연애를 위해 모든 것을 상대방에게 맞춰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래가는 커플의 비밀 중 하나는 서로의 개별성을 존중하는 습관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두 개의 온전한 개인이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분화라고 부르는데 이는 관계 속에서 자신만의 정체성과 자율성을 유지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도 각자의 취미, 친구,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래가는 커플들은 서로의 이러한 개별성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친구들과의 모임에 가는 것을 기꺼이 허락하고 그 시간을 통해 상대방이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도록 배려합니다. 또한 서로의 개인적인 목표나 꿈을 응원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동반자 역할을 합니다. 이는 상호 의존성이라는 개념과도 연결됩니다. 서로에게 의지하지만 동시에 각자의 독립성을 유지하며 건강한 균형을 이루는 것이죠. 이러한 습관은 관계에 신선함과 활력을 불어넣고 서로에게 지루함을 느끼지 않게 만듭니다. 결국 오래가는 연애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라는 공간 안에서 각자의 나를 잃지 않고 빛나게 해주는 현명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연애가 오래가는 커플의 비밀이 강렬한 설렘이 아닌 매일의 안정된 습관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건네는 짧은 안부 문자, 하루를 마무리하며 나누는 따뜻한 격려의 말, 상대방의 작은 노력을 알아주고 칭찬하는 습관, 그리고 갈등 상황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까지. 이 모든 작은 습관들이 모여 관계의 정서적 통장에 예금을 쌓고 서로에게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제공하며 결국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사랑을 만들어냅니다. 기억하세요. 사랑은 감정으로 시작되지만 그 사랑을 평생 지속시키는 것은 꾸준하고 의식적인 습관의 힘입니다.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고 싶다면 오늘부터라도 이 영상에서 배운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매일의 작은 노력이 쌓여 여러분의 연애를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사랑을 항상 응원합니다.